한겨울 지리산 깊은 골짜기, 폭설이 미친 듯이 휘몰아치던 그날 약초꾼 덕쇠는 길을 잃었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얼어 죽는 건가. 온몸이 얼어붙는 순간 눈앞에 보이는 동굴 하나. 죽기 살기로 기어들어간 그곳은 호랑이 굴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에 있던 건 사나운 맹수가 아니라 태어난 지 며칠 안 된 새끼 호랑이 한 마리. 이게 뭐야? 혼자 있네. 덕쇠는 아무 생각 없이 그 작은 생명을 품에 꼭 안았습니다. 바로 그때 으르렁 동굴 입구에 나타난 거대한 어미 호랑이. 아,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덕쇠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지만 어미 호랑이는 덤벼들지 않았습니다. 등에는 깊이 박힌 화살촉, 옆구리에는 피가 흥건했습니다. 어미 호랑이는 비틀거리며 덕쇠 앞에 쓰러졌고 간신히 고개를 들어 새끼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은 분명했습니다. 제발 내 새끼를 부탁한다. 덕쇠는 떨리는 손으로 어미 호랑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걱정 마. 내가 잘 키울게. 어미 호랑이는 마지막으로 한번 새끼를 핥더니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밤 덕쇠는 작은 새끼 호랑이를 품에 안고 눈보라 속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얼어 죽을 뻔했지만 새끼의 따뜻한 체온 덕분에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덕쇠는 새끼 호랑이를 데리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비웃었습니다. 저 바보가 호랑이 새끼를 키운다고? 머리가 돈 게 아니라 아예 없구만. 하지만 덕쇠는 새끼에게 범돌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정성껏 키웠습니다. 세월이 흘러 범돌이는 산의 왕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산에서 사냥꾼들에게 쫓기던 한 여인이 쓰러졌습니다. 범돌이는 그 여인을 덕쇠에게 물고 왔고 덕쇠는 여인을 살렸습니다. 그 여인은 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양반집 딸이었고 덕쇠와 인연이 되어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범돌이는 백년 묵은 산삼을 찾아 덕쇠에게 안내했고 덕쇠는 그것을 팔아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마을에 악독한 사냥꾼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저 바보놈이 호랑이로 돈을 벌었다며. 호랑이를 잡아 팔면 떼돈을 벌겠군. 사냥꾼들이 덕쇠를 습격했고 화살이 날아들었습니다. 그 순간 범돌이가 몸을 날려 화살을 막아냈습니다. 범돌이는 쓰러진 덕쇠를 지키며 으르렁거렸고 산 곳곳에서 호랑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범돌이의 친구들이었습니다. 사냥꾼들은 혼비백산 도망쳤고 마을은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덕쇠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덕쇠는 가족도 없고 재물도 없고 마을의 존경까지 얻었습니다. 그리고 범돌이는 평생 덕쇠 곁을 지켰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운수 대통하세요.